결혼 초부터 와이프에게 난 외아들이니 언젠가는 부모님을 모시는 살아야 한다고 누누이 얘기했습니다. 물론 연애할 때는 외아들이니 당연히 각오하고 결혼하는 거라고 믿었고요. 근데 결혼 연차가 지날수록 와이프가 말이 점점 달라졌습니다. 신혼 때는 잘 모르겠다고 하더니 절대 안 된다고 바뀌더군요. 모든 원인이 부모님 봉양 때문만은 아니지만 결정적으로 제가 모시지 않는다고 하면 이혼할 거라고 최후 통첩같이 내려버리게 되었고 십 년이 넘는 결혼 생활 애들 부양하는 것도 힘들고 와이프 행동도 질리기도 더 이상 같이 살 필요성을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혼했어요. 아이들은 엄마 따라가겠다고 하고 저도 혼자서 키울 자신 없고 월 양육비 삼십만 원으로 친권, 양육권 결정이 났습니다. 부모님도 결혼 생활 동안 일 안 하는 며느리를 그닥 안 좋아했었고 이혼 진행 과정에서도 크게 말씀이 없으셨는데 이혼하고 나서 부모님 집으로 제 짐을 빼려고 하니 엄마가 일단 회사 근처에 가 있다가 오는 게 낫다고 하시더니 저랑 합가를 거부하시네요. 며느리가 있을 때는 그렇게 합가하자고 노래를 부르시더니 이혼하고 나니 각자 사는 게 좋겠다고요. 결혼 생활도 아파트 월세 살아서 재산분할 같은 건 할 필요도 없었고 이혼도 쉬웠는데 정작 이혼하고 나니 저를 피하시는데 저는 계속 원룸 살기도 그렇고 애엄마는 친정집 들어가서 사는데 저만 붕 떴네요. 다시 합쳐보자고 해야 할지 아버지는 제가 너무 성급했다고 하십니다. 이제 와서 너는 너대로 살면 된다 하고 어찌해야 되나요?